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좋은 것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웃음집과 싸움집이 이웃하여 살고 있습니다. 싸움집은 항상 싸움소리로 시끄럽지만 웃음집은 항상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 그날도 싸움집에서 한바탕 싸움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그 싸움집 남자가 지쳐서 숨을 고르고 있는데요. 웃음집에서는 여전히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싸움집 남자가 도대체 저 집은 뭐가 좋아서 저렇게 웃는지 궁금하여 찾아갑니다. 가서는 주인 남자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뭐가 좋아서 웃습니까? 그러자 그 남자가 대답합니다. 우리 집은 모두 다 모지리가 살아서 그렇다고. 그래요. 아니, 모지리가 산다면 더 싸우고 다퉈야지. 모지리가 사는 집이 어떻게 웃음소리가 가득할 수 있습니까? 그러자 그 남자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만약에 제가 아내에게 물을 좀 떠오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 아내가 물을 떠왔는데 내가 그걸 먹고 방바닥에 놨는데 아이가 지나가다가 그걸 밟고 물이 어, 어, 쏟, 쏟아졌습니다. 바닥에. 그러면 제일 먼저 아내는 달려와서 내가 이걸 갖다 줬으니까 치워야 되는데 내 잘못이라고. 그리고는 급히 걸레를 가져다가 닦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서 아니라고, 내가 물을 마시고 갖다 그릇을 치웠어야 하는데 내가 치우지 못했으니 내 잘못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저 건너방에 계시던 어머니가 내가 그걸 봤는데 내가 그걸 치웠어야 하는데 내가 안 치웠으니 내 잘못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면 아들이 있다가 내가 밟아서 넘어뜨렸고 물을 쏟았다고, 그러니 내 잘못이라고, 서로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은 싸울 일이 없다고, 싸울 일이 없으니 웃을 일만 생긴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자란 사람들이 사는 가정, 웃음 가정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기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밖은 낮이지만 검은색 안경을 썼다면 어떨까요? 자, 우리 생각이 마음이 검은색 안경을 쓰면 아무리 밝은 대낮도 밤과 같습니다. 이것을 현자들은 동굴의 우상으로 설명했습니다. 동굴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보는 세상은 결국 그 입구의 크기만큼밖에 볼 수 없습니다. 문제는 그 안에서 보는 세상은 세상의 지극히 일부인데 동굴 안에 들어가서 있는 사람은요, 그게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믿어버려요. 그러면 세상의 억만분의 일로 세상 전부를 예측하게 돼요. 판단하게 됩니다. 낮에 사는 사람은 밝히 보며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여전히 그의 마음이 어두워 있다면, 밤이라면, 그의 눈이 가려져 있다면 결국 그는 볼 수 없게 되고요, 실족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십 절입니다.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자, 편견과 아집, 독선을 따라 사는 사람은 마치 밤에 다니며 활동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어두워 볼 수 없으니 작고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니 미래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판단한다고 하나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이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 삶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밤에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군가와 대화가 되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 자기 생각을 강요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편함을 드러내는 사람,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 밤에 사는 사람입니다. 십일 절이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런 밤에 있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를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사람 나사로를 일으켜 밝은 세상을 보게 하십니다. 이것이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눈을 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며 밝은 음, 날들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밤에 사는 모습이 없는지 돌아보게 해달라고요. 나를 깨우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이 땅을 사는 동안 내 안에 밤에 사는 모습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나를 깨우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밝은 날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